저는 오늘은 어디까지 봐요?
어, 니들이 상당히 만족할 만한 정도의 과제를 내줄게.
와우.
자, 지금 과제가
칠십,
이백칠십구 페이지면 일곱 개, 이거 여섯 개. 자, 팔십 번까지 내드립니다.
우와.
정말 더럽게 합당하지?
네. 수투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맛있다.
미쳤다.
과제를 줄였더니 줄인 양만큼 공부 안 한 새끼들이 있어.
음.
아까 한 번 잡으시던데.
요, 아,
자, 요것이 된대. 그럼 integral. 딱 봐도 부분 적분인 거야.
그니까요.
그지? 그럼 얘는 그대로 얘 뭐해?
예, 그냥 적분.
적분해. 그지?
네.
빼기 얘 뭐해?
네.
미분해. 그 다음 뭐해?
대로.
네.
그대로. 맞냐?
네.
이거 일 넣으면 얼마야? 일, 일 넣으면 일, 영 넣으면
이러면
일.
영, 어, 영.
오?
그러니까 얘는 일. 맞아?
예.
음,
빼기 f 다시 x는 일 플러스 x에 뭐가 돼? 지엑스는? <coughs> 맞냐?
예.
그럼 요거 미분하면 얼마야? 삼 엑스 제곱이지.
저거 삼
여기 삼 필요해. 그러니까 너가 얼마가 되는 거야? 삼분의 일 이렇게 하시면 돼. 그럼 이건 어쩌구의 제곱분의 일을 적분하는 거지.
예.
이거 적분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x
음,
이거 내려서 일 더하니까 마이너스 일 됐지.
음,
여기다 일 더하면 얼마야? 이거겠지.
네.
그러니까 얘는 적분하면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그지? 어? 이거 뭘로 바꿔? 플러스로 바꿀게.
예.
<coughs> 일 넣으면
이, 에?
이, 일 넣으면
이, 이분의 이.
아, 이분의 일.
<coughs> 영 넣으면
일.
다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일.
응.
마이너스
답이 없어. 답이.
저거 그 이엑스 잘못된 것 같아요.
허허.
응?
어?
저거 적분하는 과정에서 잘못된 것 같아요.
에프 일 값을 물어봤는데. 어?
아, 이 값이 얼마래?
육분의 일이라고 주네.
아, 이, 이거 잘못했구나. 에프 일을 모르지.
네, 에프 일, 에프 일을 모르죠.
에프 일을 모르네.
계산 잘못한.
어, 지금 이게 에프 다시 일인데 에프 일, 이거 뭐라고 써야 돼?
에프엑스.
에프 일이지.
아, 에프 일.
근데 이게 얼마 나와?
육분의 일이요.
잠깐만.
저 앞에도 그럼 F, 에프 일. 아, 육분의 일 같다고 써주고.
이거지.
네, 이게 육.
이거 플러스 안 되냐, 이거?
되죠? 어?
이게 육분의 일이잖아.
네. 어이.
저거 이 그러니까
이거 일 넣으면 얼마야?
일 넣으면 이분의 일이요.
이분의 일.
영 넣으면.
일.
일, 일이요.
그러니까 얘는 에프 일 삼분의 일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네.
이 값이 얼마래?
육분의 일.
그러니까 에프 일은 얼마야?
육분의 삼, 이, 어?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아, 삼분의 일.
네, 답이. 내가 칠십이 번 문제로
네.
뭐 자신 있으세요? 라고 하면 네, 전 미적 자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 수학과 나왔대. 이걸로, 이걸로 고등학교 선생 뽑을 때 시강을 봤다고. 학원에서. 맞춘 인간을 못 봤어. 몇 점짜리 문제야?
사 점.
<coughs> 사 점이야?
삼 점이잖아.
삼 점이야, 삼 점.
삼 점인 거 어떻게 알아?
되지.
아니, 여기 삼이라고
써져 있잖아.
아, 써져 있구나.
썼잖아. 와우, 장애.
그래픽 입력한
음, 장애라고 그런
사십 분을 풀더라, 어떤 인간.
가, 가형 이십팔 번.
이십팔 번.
영보다 크다.
가형은 너무 어려워.
자, 이렇게 돼 있대. 그럴 때
x제곱분의 fx 제곱 dx.
여기서 이게 부분적분이라고 안 보이면 끝나는 거야. <coughs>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면 얘를 x제곱분의 일이라고 보는 거야. <coughs> 얘가 g x야. 이게 에프엑스야.
ln?
<coughs> x제곱분의 일을 적분하면 뭐가 돼?
ln x제곱.
x제곱분의 일을 적분하면.
아, x제곱분의.
방금 여기서 했잖아.
아, 아, 했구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x 일 fx
이게 뭐야?
제곱.
맞아? 그지? 마이너스. 어떻게 돼?
그대로.
얘는 그대로.
그대로.
얘는 미분을 해.
미분.
이렇게. 여기까지 얘기됐냐?
예.
에프에이가 얼마냐?
영.
A 넣으면
영.
영.
영이지. 이에이 넣으면
이에이는
에프에이, 에프 에이지.
네.
에프에이가 얼마야?
영.
영. 그러니까 얘는 영이야. 영이야.
음.
이해됐냐? 네. 그럼 이건 마이너스 integral a서부터 이에이까지 뭐가 돼? x분의 이게 뭐라고 그랬어?
F E X.
에프이엑스야. 이해되니 안 되니?
돼요.
그지? 어, 이거 플러스다. 두 개 플러스다. 이해됐어? 음. 그러면 뭐를? 이엑스를 t로 놔. <clears throat> 그러면 이는 뭐야?
음,
dt, dx. 맞아?
예.
음, 그러니까 여기에 이가 필요해. 그지? 왜? 이디엑스가 뭘로 변해?
D T.
dt. 그러니까 여기 이를 해주는 거야. 그럼 x가 a로 가면 t는 어디로 가? 이에이로 가겠지.
E
x가 이에이로 가면 t는 어디로 가? 사에이로 가겠지. 그러니까 얘가 어, 얼마서부터? 이에이서부터 사에이까지. 이엑스가 뭐라고?
T
t. 얘는 뭐야?
F
t. 이디엑스가 뭐가 돼?
T T.
dt야. 얘랑 얘랑 어때? 그러니까 얘도 k야. 이걸 못 푸는 거야. 응? 그러면 이건 학생보다 못하다는 거잖아. 응? 나갈 때 개지랄을 하고 나갔어. 개지랄을 하고. 막 근무 시간인데도 집에 가.
야, 그래서 지방대 쓰기 싫은 거야. 근데 여대 나왔어, 여대. 어, 쓰기 싫은 거야. 응? 너네 생각 잘하고. 알겠니? 어, 생각 잘해라. 나는 비싼 대가를 치러본 사람이야. 응? 응? 배신도 당해봤고 되게 비싼 대가를 치러서 얻은 정, 뭐야, 노하우가 있어. 그러니까 너네한테 그 길을 가지 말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코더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뭐야? 얼마나 사람들을 귀찮고 짜증나게 하겠어. 응? 그러니까 할 거면 제대로 해놓으라고, 제대로. 뭐든지 간에. 난 정말 비싼 대가를 제시했다. 아, 제공했다.
예.
어떻게 많이 배운 애들이 더 겸손하냐? 응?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야. 빈수레가.
노란
뭐라나?
어? 요란해. 더럽게 요란해. 시켜보면 아무것도 못해. 삼 점짜리 지금 미적분도 지금 부분적분도 못 푸는 사람들을 데리고 지금, 응? 자기 고등학교 잘 가르친다고. 아우, 나 정말 진짜. 자, 에프 일은 이야. <coughs> 이 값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사
자, 그러면 딱 봐도 뭐야? 부분적분이야.
응,
자, 얘 적분해. 맞지? 마이너스. 얘 뭐해?
이
<clears throat> 요거 보고 하는 거야. 이거 미분해.
일
됐냐?
예.
응. 뭐래?
어, 이까지
이래서 이걸 뭐라고 넣느냐? 이게 이거야. 영 넣으면 얼마야?
영, 일, 에프 일, 에프 이,
일 넣으면 얼마야? 그러니까 영에서부터, 영에서부터 일까지 접근하는 건 이걸 놓으면은 일에서부터 이까지 접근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응, 응,
이해돼? 그럼 만약에 이렇게 해놨어. 일에서부터 사까지 접근하라는 얘기야. 이 값이 변하면서. 어, 일에서부터 사까지 접근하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이거래. 이거래. 일 넣으면
영
영,
영, 영 넣으면
마이너스 에프 일,
이 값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에프 일이 얼마래?
에프 일이 영, 아, 이.
응, 에프 일이 얼마래? 이. 얘가 이지. 얘가 사지. 그러니까 얘는 얼마겠어?
응.
이.
칠십구 번. <coughs> 내가 목표로 한 진도가 여기까지였어. 팔십 번까지. 응? 끝내버리지 뭐. 미적 시험은 빼줄까?
예.
네?
미적 시험을 빼줄까?
딱 스무 개만 보시죠.
진짜 저 지랄 말아라 진짜.
아, no. No.
근데 솔직히 미적 시험 한번 보고 어느 정도 이제 했는지 보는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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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맞아.
제발 조용히 해.
졸라 어렵게 내서 꿈과 희망을 뺏어버려야지.
안 돼.
바로 그냥 한 세 개 맞아봐.
졸라 어렵게 내갖고 꿈과 희망을 뺏어버릴 거야.
한 개도 못 맞을 것 같아.
야, 너 두 과목 하잖아.
두 개가 있어.
그냥 해.
누가 세 과목 하래?
이기적인 새끼.
너 흑돼지로 갈 줄 알아. 그냥 제주도 가버려.
확통을 하는.
야, 이게 지금 지방대 스타일 같은 그런 대화야. 응? 이 바닥 겸손해라. 응? 진짜 이 바닥 겸손해야 된다. 야, 그 개발자가 나한테 한 말이 있어. 응? 개발자가 나한테 한 말이야. 학원에 와서 아이들한테 뭐 연고대, 그 당시에 이제 그 당시에는 서울대는 못 보냈어. 근데 정시로 연대들 고대들을 보낸 애들이 있는데 그게 다 부천고 애들이야. 계남고 하나에 나머지 부천고였어. 어, 부천고 세 명이 이제 그렇게 갔는데, 그리고 이제 부천고에서 그 뒤로 어, 우리 학원을 되게 좋게 봐줘. 응, 정시로 보냈기 때문에 다. <laughs> 근데 개발자가 한 말이야. 선생님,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거 일 번이 문제가 되잖아? 절대 안 끌어줘. 왜 안 끌어주는 줄 알아? 왜 안 끌어주는 줄 알아? 왜? 어차피 배우고 가르칠 놈이야. 능력이 이렇게 차이 나겠니? 그건 고등학교에서 있는 일이야. 너네가 카이스트에 대학원의 박사급이라고 쳐봐. 이렇게 차이 나니? 아니야. 고놈이 고놈이야. 그러니까 이걸 넘버원이야.
그러니까 삼성에서 일하고 있는데 선배가 카이스트 선배겠지. 와갖고 어떻게 해? <clears throat> 와갖고 어떻게 해? 야, 이거 올래? 나 지금 여기 지금 이 년째 다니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 응, 와라. 응, 회사에다 뭐라고 얘기해? 인성 훌륭한 실력 좋은 애가 하나 있습니다. 데리고 와 빨리. 네. 수단과, 수단과 방법 가지 말고 데리고 와. 예, 알겠습니다. 예, 가갖고, 아, 원래 연봉은 요 정도 맞춰주는 것 같아. 응? 응. 아, 그러면, 예, 선배님 믿고 좀 가겠습니다. 너 개열심히 어제 만든다고 밤샜어. 응, 밤샜어. 세 번째. 명심해. 명심해. 천재가 한 말이야. 응, 얘가 회사 들어가서 뭐라고 하는 줄 알아? 회사 들어가서 저 윗분들의 눈밖에 안 나게 조용조용하게 다닐 겁니다. 윗분들 눈밖에 나면 안 돼. 왜? 자기도 박사인데 아유 꺼지라. 거기 다 박사야. 삼성은 여기가 연구소야. 응? 수원, 용인 이런 데가 뭐야? 공장이고 여기가 연구소야. 응? 그리고 술 먹는 것도 달라. 야, 남편이 화성연구소에 있잖아? 잘 들어. 응. 왜 좋은 줄 알아? 약 일에서 이 개월에 한 번씩 회식. 응. 거의 일 차. 응. 많아봐야 맥주 한 잔 더. 그리고 깔끔하게 헤어져. 쓸데없는 데 안 가. 응. 쓸데없는 데 절대 안 가. 이게 배운 애들이야. 착각들 하지 마. 응? 세상이 어떻게 돼 있는데 착각들 하지 마. 뭐 하는 줄 알아? 어, 선생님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조금, 예, 저한테 어렵습니다. 왜? 아, 애하고 놀아야 돼. 응? 애하고 놀아야 된다고. 애하고. 왜 애하고 놀아줘야 돼? 아빠가. 그래야 엄마가 집안 살림을 좀 할 수 있어서 나눈 거야. 응? 응. 나눈 거라고. 세상 그렇게 살아. 응? 그리고 뭐라고 하는 줄 알아? 둘째를 갖고 싶대. 아, 니네가 애 결혼해보고 애를 낳아보면 알아. 아, 애를 더 갖는 게 행복한 거야. 이거 알아. 이걸 알게 된다니까. 지금이야. 개뿔도 모르지 뭐. 행복이 뭔지. 응? 쥐뿔도 모르니까 지금 애들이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돼? 이 지랄 하고 있는 거지. 야, 그런 애들하고 무슨 대화를 하냐? 응? <coughs> 자, 이렇게 돼 있어. <coughs> 자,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무슨 대칭이야?
Y축.
y축 대칭이야.
<coughs> 그리고 얼마마다 순환해?
이마다 순환.
이마다 순환해. 그런데 음, 이마다 순환해. 영에서 일까지가 얼마래?
영에서 일까지가 이, 이분의 칠백사십칠.
영에서 일까지가 이래.
아, 어,
이래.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는 얼마야?
어, 사?
사겠지. 무슨 대칭이니까?
Y축 대칭.
Y축 대칭이니까. 맞냐? 자, 그럼 이거 한번 분리해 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X, F X.
원점 대칭이야. 이거 뭐야?
어, Y축 대칭.
Y축 대칭이야.
네.
이해됐냐?
네.
맞니? 자, 그럼 갑니다. 얘는 무슨 대칭이라고?
어, 원점 대, 에,
왼쪽?
그러니까 일에서부터 오까지 요거야.
원점 대칭.
이해돼?
음.
야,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는 얼마가 돼?
여기.
영.
영이 돼. 이렇게 곱하면 얼마야?
Y축 대칭.
왼쪽.
Y축 대칭이야.
네.
Y축 대칭이야. 어, 그러니까 <coughs> 얘는 어떻게 돼? 그냥 이거 다 쓸게. 이렇게 나왔어. 이해됐지? 얼마마다 순환한다고 그랬어?
이마다.
이마다 순환한다고 그랬어. 그지? 그럼 이거를 일에서 삼까지로 바꿔. 일에서 어디까지 바꾸라고?
삼까지.
삼까지야. 그거를 얼만큼 이동시켰어?
마, 마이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시켰어. 이해돼 안 돼?
대
그러면 삼에서 오까지지. 삼에서 오까지 얼만큼 이동시켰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만큼 이동시켰어. 이해되니 안 되니?
돼요.
이해되니? <clears throat> 얘가 뭐야?
음.
에프엑스야. 똑같아 이건 에프엑스랑. 이마다 순환하니까. 이해됐지? 그럼 이건 뭐만 남아?
음, 범위가 맞아요.
어?
범위가 맞아요.
범위는 맞지. 왜냐면 제가 지금 한 줄을 덜 쓰려고. 얘가 어떻게 변형이 되냐면
음.
이거거든. 이거를 x축을 얼만큼?
음,
마이너스 이. x축을 얼만큼?
음.
마이너스 사만큼 이동시킨 거야.
아,
근데 얘는 똑같잖아, 에프엑스로. 왜? 얼마마다 순환하니까. 얘가 이거니까. 얘가 이거니까. 그러니까 얘는 에프엑스로 바꿀 수 있고 얘는 에프엑스로 바꿀 수 있어. 됐니?
음,
그러면 이제 얘랑 얘랑 곱하면 영이야. 왜? 이거 무슨 대칭이야? y축 대칭이라고. 이거 무슨 대칭이야?
원점
원점 대칭이야. 그러니까 이거 곱하면 영이야. 그러니까 얘 곱하면 얼마야 돼?
영,
이 곱하기 에프엑스잖아. 그러니까 얘는 사 integral 영서부터 일까지 에프엑스가 돼. 이렇게. 이해됐냐?
음,
<clears throat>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가 돼? 영이야. <clears throat> 영이라고. 어, 그러니까 이렇게 곱하니까 얘는 팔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디엑스야. 이렇게 잡은 거야. 됐어? 이해되니 안 되니?
예.
음. 근데 얘도 주기가 얼마야?
주기가 이요.
이야. 얘도 주기가 얼마야? <clears throat> 이라고.
주기 일.
주기가 이라고 했잖아, 여기서.
아, 아,
얘 주기가 이야. 얘 주기가 이고 얘 주기가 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서부터 일까지 하나, 일서부터 삼까지 하나, 삼서부터 오까지 하나 어때?
그거, 음,
모두 같아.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서부터 일까지 하는 게 몇 개 나오는 거야?
세,
세 개가 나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얘는 육, 영에서 일까지 뭐야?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된 거라고.
네,
근데 이게 얼마래?
이,
이야. 그러면 두 개 더하면 얼마야? 이십사라고, 이십사. 응? 이렇게 된 거라고.
음,
이렇게. 근데 이게 얼마라고 그랬어? 이분의.
사십칠.
음. 그러면 얘는 이분의 얼마야?
사십팔,
사십팔.
사십팔이지. 그러니까 얘는 얼마겠어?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겠지. 이거 빼면 얼마야? 아니구나.
마이너스, 음,
십이분의 일이겠지. 이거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일이요.
어, 그거를 육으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야. 이 값이. <clears throat> 됐어?
음,
<clears throat> 뭘 물어봤어? 이 값 물어봤어.
음,
그럼 일단 이거 무슨 적분이야?
구.
<clears throat> 부분 적분이겠지. 맞아?
네.
자, 이거 적분해봐봐. 코사인 적분하면 뭐야?
선생님, 사인 이
사인,
이 파이.
파이분의
이 파이분의 사인,
사인 이 파이 x.
<clears throat> 이거지.
네.
그럼 여기 얼마가 돼?
그대로.
빼기.
뭐야?
그 미분하고 그대로 놓고
이거잖아.
사인,
어?
사
사인이
어, 사인. 요거잖아.
네.
그지? 일 넣어. 일 넣으면
영,
에프 일을 모르는데. 아, 일 넣으면 얼마야?
영,
영. 영 넣으면. 그러니까 영이야.
음.
그죠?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 파이분의 얼마야?
F
요거야. 근데 이게 얼마라고 했어?
마이너스 칠분의 일.
그러니까 이건 얼마겠어?
육, 팔,
육분의 파이가 답이다. 이렇게 적분은 이동을 많이 합니다. 적분은 대칭성을 많이 보고요. 네, 이동도 많이 합니다. 네, 오늘 팔십 번까지. 지금 어떻게 나갈 거냐면 팔십일 번부터가 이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야. 어, 우리가 지금 수투에서 연락에 지금 뭐야 때리고 있는 어, 그 내용인데, 이걸 지나가면 이제 뭐가 나오냐면 넓이 나와. 이걸 지나가면 저쪽에서 넓이 나온다고. 넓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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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이. 어, 몇 페이지야? 우리가 삼백십 몇 편까지는 했어.
네.
그게 끝나고 나서 넘어가면은 음, 삼백이십칠 페이지에 이거 넓이 나와.
네.
<clears throat> 근데 이 넓이를 왜 쉽게 구할 수 있냐면 삼십구 번 봐봐. 뭐야? 루트지.
네.
그거 적분하면 돼. 그거 적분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적분하는 함수가 수투처럼 다항함수는 아니고 루트이거나 유리함수이거나 지수나 로그나 삼각함수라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 넓이도 껌이야. 이 넓이도. 알겠니?
네.
그러니까 요걸 하나씩 하나씩 줄 거야. 요걸 하나씩 하나씩 줄 거야. 요거를 이해됐니?
네.
응. 그다음 이걸 하나씩 하나씩 주워가면서 삼백삼십팔 페이지 딱 보면 졸라 꼴보기 싫은 새끼가 하나 나와.
일.
삼 차. 어,
아, 영준이 같아. 못생겼는데 인간적이야. 겁나 쉬워. 예, 무조건 맞출 수 있는 문제. 응? 응. 무조건 맞출 수 있는 문제. 예, 겁나 착한 애야.
치, 치, 칭찬인 거죠, 쌤?
응. 칭찬이지.
확인이에요.
일.
야, 나는 지금까지 잘생기고 이쁜 애 중에서